내 영상 보러 왔구나. 응?
결승전. 레벨 어, 어 들어가 레벨.
최강으로 가.
최강으로 가.
최강으로 갑니다. 주세요. 자강두천.
자강두천이
동, 아 동현.
동현. 자강두천.
사사, 사자성어 아닌가 이건?
자강두천.
어, 그건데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는가?
뭔 소리야? 자강두천이라고.
아니 아니.
뭔 소리야?
자, 자강두천.
아니 머리 두자 머리 두자 아니에요?
자. 자, 지금 이 상황을 좀 표현을 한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자, 놀토에서는 자강은 좀 많은데 두천은 좀 없어요. 넌 참 이게 세다.
저도 세죠.
아유, 이거지요.
동현. 자존심이 강하면.
어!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뭐라고요?
자존심이 강하면 두부 한 모에 천 원.
자, 아, 몰라요? 엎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는 정답을 공개하고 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면 안 돼요.
보지 마요.
보면 안 돼요. 오픈!
알, 알지. 아.
자, 빼세요. 자, 이거예요, 이거.
야, 지금 이 두 사람 뭔데?
자, 동현!
동현!
먼저 해.
자양강장제 두 개 천 원. 아, 나 왜 자꾸 이런 말 하는 거야?
아, 오히려 이게 더 신박해.
야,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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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천 원.
자양강장제 두 개 천 원 나도.
자반고등어, 강고등어, 두부 한 모 천 원.
자반고등어, 강고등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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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자신감 강자.
자, 강은 두 글자예요.
힌트 좀 하나만 주세요.
강자.
글자다.
강, 강한 두 글자.
아,
실패.
자신감 강.
자존심 강자?
자, 자존심
강한 두 글자.
두 글자예요.
강, 자존심
강 두 글자.
자존심 강한 두 글자.
두.
두 뭐야?
자존심 강한 애 두 글자라고?
오빠들 둘을 뭐라 그래? 두 뭐라 그래?
남자.
두 개? 두 마리?
두 마리, 두.
두루마리?
두루마리?
두루마리.
뭐야?
두, 두루마, 두루, 두루두루 천재.
천재까지 들어갑니다.
오? 대박.
띄어쓰기 가요?
어, 가요.
띄어쓰기 갑니다. 삼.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동현.
동현.
자존심 강한 두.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둘이 뭐 하고 있어?
두.
대결. 대결을 하고 있어, 우리가 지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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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까 단어가 나왔어요. 뭐가 맞다고 그랬죠, 저희가?
뭐가 맞다고요?
뭐 맞다고 제가 그냥 얘기해요? 정답 얘기해?
아니, 동현, 동현.
아니요.
한 번만, 동현, 동현.
동현.
어? 자존심 강한 두 천재들의 아, 천재들의 대결.
어? 정답!
쪄 죽어도 따뜻한 목욕.
렌!
실패!
렌!
실패! 렌!
쪄 죽어도 따뜻한 샤워!
정답! 정답!
다 나왔다.
문제 주세요.
뺏어 먹을지.
자빠져야. 아, 난리 났죠.
아, 야, 이거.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난리 났죠? 세윤!
세윤 사랑에 빠진 건 죄 아저씨. 죄 아저씨.
실패! 신!
사랑에 사랑에 빠진 게
실패! 신!
사랑에 빠진 건 죄 아저씨. 죄 아저씨.
실패! 신!
사랑
문제 주세요! 꾸꾸꾸.
와, 이거 진짜 어렵다.
동현.
꾸미지 마.
꾸며도
꾸미나 마나 꾸민 티가 안 나.
제발 꾸미세요. 실패! 자,
꾸역꾸역 처먹더니 그냥.
실패! 자, 공개합니다. 됐습니다.
꾸미고 꾸며도 꾸질꾸질.
꾸미고 꾸며도 꾸질꾸질.
자, 동현.
동현!
자, 타임.
동현!
자, 지금 우리 시청자 관객 관객분들이 봤어요.
맞네, 봤어.
어, 아니 지금 동현이 거 듣고 한 거야? 아니 근데 너무 정확하게.
그거는 그거는 다른
문제로 가? 문제로 가?
아니 다른 문제로.
문제로 가야 되는 게 위원회에서
그래.
그러면 답을 공개하고 공평하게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바꿔요. 바꿔요.
그치가 맞지.
오케이, 바꿔.
맞아요. 공평.
왜냐면 세윤 씨 이거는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게 아까 올라오세요라고도 안 했는데 올라왔어.
넘어오구나 오케이.
네, 이거 바꾸는 게 맞지.
자, 정답 공개. 꾸며도 꾸질꾸질. 꾸며도 꾸질꾸질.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자, 어,
당근이지 모른 척 치사하게?
진짜 잘해. 당근이지 모른 척 치사하게. 약간 우스꽝 점수 들어갈 뻔했어요. 우스꽝 점수는 오늘 음료 두 잔 다 드립니다. 자,
hyeri, 당연히 모든 치킨은 맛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아!
당연히 모든 치킨은 맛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아! 실패 나래.
나래, 나래, 나래.
실패 나래. 나래.
나 갑니다. 당연히 모든 치킨은 옳다.
정답! 주세요. 완네스.
완네스.
아니, 아니.
느낌 있다.
hyeri 빨랐어요.
완전 내 스타일.
아, 이게 야,
재미없어.
이거 반칙. 이거 반칙. 이거 아니야.
이런 왜 아니에요?
완전 내 스타일 여섯 글자를 세 글자로 줄인 거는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 줄이면 의미가 없어. 이건 줄임말 인정 안 해, 우리가.
자, 정정당당으로 갑니다. hyeri 정답! hyeri 정답! 완전 내 스타일. 어, 뭔데?
One, two, three, 내가 스타트.
천재 아니야?
와, 대박이다. One, two, three, 내가 스타트.
줄임말 천재야.
못 이긴다, 못 이겨.
오.
크림 브륄레.
오, 깨먹어야 돼, 깨먹어야 돼.
아니면은 되게 부티나게 위쪽에만 크림 있잖아. 위쪽만 한번 딱 먹는 거야. 한 입에.
가능하지.
hyeri 또 입이 크니까 그래, 오랜만에 하나 보여줘.
그래, 한번 보여줘.
보여줘, 오랜만에.
와우. 와우.
어, 더 들어갑니다.
주세요. 일취월장.
일취월장?
자, 일취월장.
일취월장?
dahyun.
dahyun.
일요일에 취하고 월요일에 장 보러 간다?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접근 너무 좋고 한 육십오 퍼센트 정답?
와, 아니야.
일요일에 취하고 월요일까지 만난다. 아, dahyun.
아, 일요일에 취하면 안 돼.
일요일에 취하고 월요일에 출근 장난하냐?
너무 지금 너무 지금 dahyun.
dahyun. 일요일에 취하면 월요일에 장난 아니야.
정답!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위에만 먹는 것도 맛있어요. 바삭해요.
그래.
입이 큰가 보지?
네.
오.
그지?
넉살 개 탔네. 준비해. 준비해.
네 개 다 아이스크림 이름입니다.
야, 마, 다 줬다, 다 줬어. 이거 다 줬다. 광고를 했잖아. 나나나나나나나난 난.
자, 동현 씨 여기 두 줄 띠와 비슷합니다. 컬러 뭐 어때요? 컬러가 무슨 컬러예요?
이게 어떠니?
Black and white.
컬러.
Black and white. White가 없는데 무슨 화이트야. 아니, 화이트가 어딨어요?
몰라서 그래.
아, 두 줄 하면은 블랙이랑 화이트잖아.
일단 해야 돼. 서로 서로.
아, 빨리 해봐요.
오케이. 아.
자, 동현.
빨리 해봐, 해봐. 아, 그럼 제가 먼저 할까요?
예, 먼저 하세요.
넉살.
넉살.
옥동자, 메가톤바, 와일드바, 까망바.
실패.
동현.
동현.
옥동자, 메가톤바.
그렇죠.
와일드바, D.
그렇지.
까망바.
구십 퍼센트 실패.
야, 이 게임은 늘 재밌네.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동현.
동현.
옥동자, 메가톤바, 와일드바디, 까망쿤?
정확하게. 자, 받쓰판에 쓰세요.
까망쿤. 오케이.
오케이. 자, 넉살 오픈.
아, 어렵다고?
넉살 오픈.
저는 그냥 까마.
까마귀 아니. 오케이. 정답. 넉살! 까마쿤입니다.
나 까마쿤이라고 썼어.
자, 넉살, 넉살 그만 놀리고.
잠깐만.
아, 나 틀린 줄 알았어.
잠깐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